다시 노싱커로 가볼게요. 어, 아우, 덥다 덥다 덥다. 지금 상태가 녹조도 많고 물이 배수가 다 돼서 물이 되게 많이 빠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상황이 썩 좋은 편은 아닌데 어, 배스가 나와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상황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 가지고 일단 나무 앞에 좀 공략을 해보고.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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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리그 갑니다. 자, 걸렸네 또. 안녕하세요, 닌겐님 오랜만. 아, <laughs> 걸렸어. 아, 미치겠다. 걸려버렸어. 아, 아, 뭐야. 아, 바늘 또 부러졌어. 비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샤이루. 저 바늘이 부러졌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입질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 넣으니까 바늘이 부러졌어. 그래서 바늘을 좀 더 굵은 걸로 교체를 할게요. 아, 속상해라. 뭐 요새 바늘을 너무 헤프게 잃어버리는 것 같아. 조금 더. 근데 바늘이 끊어져서 텅스텐이 살았는 거지? 어? 조스형이 안 오면. 아, 그래? 아, 지구 걸었어. 재훈이 안녕. 어? 민계님 오랜만에 인사합니다. 그쵸? 어? 다들 반가워요. 나 지금 멘탈이 터질라 그래. 닌겐이 안 들어. 칼춤 한번 주고. <laughs> 칼춤, 칼춤, 칼춤.
조합. 잘 지내시죠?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요새 코로나 너무 위험해. 조심하세요. 자, 요거는 자, 녹조라서 조금 더 화려하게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호그로 하는데 조금 액션이 화려한 걸로 더블 모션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채비 갑니다. 프리 rig. 그리고 요거는 더블 모션의 삼 점, 아, 이 점 팔 인치 일 거예요. 어, 아무튼 자, 이렇게 가고요. 어, 색상은 화려하게 투톤입니다. 검정 빨강, 검정 빨강. 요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상이기도 하고 꼬리 액션이 되게 좋은 거. 어, 되게 꼬리 액션 되게 좋아요. 이거는 파르릉 파르릉 하면서 파르릉 파르릉 하면서 되게 좋아요. 왔어 왔어. 오, 오, 조순이 왔어. 와, 힘. 오, 갑자기 쭉 끌고 왔다. 야, 역시. 어, 어, 사이즈 좋다. 야, 사이즈 좋다. 역시 액션을 조금, 아우씨, 조금 화려하게 삼자 배스가 될 것 같은데. 어우, 힘이. 잠깐만, 그게 아니야. 오, 오, 아, 이거. 자, 오, 어우, 일로 온나, 일로 온나. 자, 아우, 좋다. 자, 와, 또 사이즈 좋다. 자, 합천 첫 번째 배스, 샤샤! 오, 런커 아니야, 런커 아니야. 어, 갑자기, 야, 역시 예상은 맞았습니다. 자, 녹조에 물색이 탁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화려한 액션을 주는 게 어떨까 싶어서, 자, 더블 모션, 어, 사용했는데 예상에 맞게 바로 입질 들어왔어요. 빨 어떡하, 빨 어떡하니? 아니, <laughs> 이거. 하나, 둘, 이거. 하나, 하나, 둘. 아, 다리야? 아유, 아유. 어, 이거 비가 많이 오는데? 이거 비가 많이 오는데 어떡하지? 저 미디어 통신원. <laughs> 어, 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통신원 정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포인트는요, 합천에 있는 죽죽인데요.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어, 잔브러쉬도 많고요. 고사목도 있고, 어, 대신에 지금 물이 많이 빠져서 조금 워킹 구간이 어렵긴 한데, 그래도 어, 이 자부터 삼 자까지 어, 많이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뭐 채비는 호그에 어, 프리리그에 잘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통신원 정은혜였습니다.
오늘은 비가 지금 계속 오는 상황이라 가지고 혹시나 지나가는 빌까봐 조금 더 해봤는데 충전기 선이 빗물이 들어가면 안 되는 관계로 오늘 여기까지 합천 방송은 마무리 짓고요. 어, 오늘 이제 오셔서 저랑 얘기 같이 해주시고 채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샤바! 어? 아, 몰랑. 샤바. <laughs> 뽀뽀.